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오늘은 롤토체스 시즌8 1티어 운영덱 총정리 영상입니다. 1티어 덱 선별 기준은 PBE 서버에서 1등이 자주 가능했던 덱들로 6가지 모아봤습니다. 덱 구성과 아이템 추천, 그리고 운영법과 빌드업, 배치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1티어 운영덱 총정리 영상 바로 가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덱은 방패대 사미라 덱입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4코스트 챔피언인 사미라, 세주아니, 에코, 그리고 알리스타랑 바이는 고정으로 쓰고 남은 세 자리에는 고value 유닛 2마리, 이때 레오나, 피들, 우르곳, 누누 순서로 추천드리고 마지막 한 자리는 아펠리오스로 특등사수 받아주시면 좋습니다. 아펠리오스가 없다면 시비르나 세나 써주시면 됩니다. 시작 아이템은 곡궁이나 벨트를 추천드립니다. 사미라 아이템은 라위를 우선으로 만들어주시고 주검과 루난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거학이나 구인수, 방패 파괴자, 인피나 정손이 있습니다. AD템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면 아펠리오스한테 주시면 되고 AP 아이템은 피들스틱이나 레오나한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방템은 세주아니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의 빌드업은 싸움꾼이랑 특등사수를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에는 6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한두 번만 돌려가지고 이성작 해줍니다. 이때 돈을 많이 쓰시면 안 돼요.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고 이때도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가지고 이성작 해줍니다. 이때는 체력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웬만큼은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버틸만 하다면은 8레벨에 가서 reroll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5나 5-1라운드에 8레벨에 한 30원 정도는 돌릴 수 있을 때 reroll을 해가지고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사미라 이성이 찍히면서 앞라인이 든든해진다면 9레벨을 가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1열의 챔피언들을 쭉 세워줍니다. 이때 세주아니는 상대 딜러 쪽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레오나는 상대 메인 탱커 앞에 두어서 고정딜로 탱커를 녹여주시면 좋고, 피들스틱은 1열에 두어서 맞은 다음에 바로 궁을 쓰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미라와 아펠리오스는 서로 반대편에 두시는데 사미라 윗라인에는 든든한 탱커 세주아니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뭐 해커 같은 거 암살자처럼 날라오는 챔피언이 있을 때에는 사미라를 꼭 피해 주시거나 다른 챔피언들로 박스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세나의 레이저단 진영과 사미라 증강체들을 추천드리고, 일반 증강으로는 피흡이 없다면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 그리고 빌드업과 탱커들한테 좋은 재생의 바람, 이런 식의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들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싸움꾼 소라카 아우솔 덱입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피들스틱 자리에는 레오나를 써주시거나 알리스타를 써주셔도 좋습니다. 선의 상징이 하나 있다면은 피들스틱을 빼고 신드라를 써주시면 좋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연운을 추천드립니다. 소라카 아이템은 블루는 필수이고 딜템으로는 복원과 거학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방패 파괴자나 대천사, 데캡, 정손 정도가 있습니다. 모든 방템은 세주아니나 에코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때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워모그, 태불망, 가고일, 까갑 용발 정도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AP템은 아우솔한테 주시고 스태틱 하나 만들어서 상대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는 주는 대로 빌드업하는 게 좋지만 한 가지 추천드리자면 싸움꾼 소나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에 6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고 이때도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장만 해줍니다. 버틸만 하다면은 8레벨에 가서 reroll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5나 5-1라운드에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열에는 탱커들을 쭉 세워줍니다. 이때 세주아니는 가운데 두시거나 상대 딜러 쪽을 저격해주세요. 소라카와 아우솔은 서로 반대편에 두시면 좋습니다. 이때 상대 제드 같은 챔피언이 있다면 피해주시거나 박스 배치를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아우솔과 소라카 증강을 추천드리고요. 일반 증강으로는 선의 상징이나 사이버네틱 통신, 블루를 안 만들어도 되는 파란색 배터리, 피흡이 없다면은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 그리고 탱커들한테 좋은 재생의 바람, 이런 식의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동물특공대 미스포춘 덱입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피들스틱과 레오나가 뜨기 전까지는 알리스타나 자크를 써주시면 됩니다. 동물특공대 상징이 하나 있다면 이런 식으로 메카를 써주시면서 세트한테 방템을 주시면 좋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벨트를 추천드립니다. 미스포춘 아이템은 쇼진과 복원, 대천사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방패 파괴자나 데캡, 정손 정도가 있습니다. 모든 방템은 에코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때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워모그, 가고일, 태불망, 가갑, 용발 정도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AD템은 베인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는 주는 대로 빌드업 하시는 게 좋지만 한 가지 추천드리자면 베인, 카이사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에 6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한두 번만 돌려서 이성장만 해줍니다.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고 이때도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버틸만 하다면 8레벨에 가서 reroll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5나 5-1라운드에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8레벨에 한 30원은 들고 있을 때 레벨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열에는 탱커들을 쫙 세워줍니다. 이때 세주아니는 상대 딜러 쪽을 저격해주시고 레오나는 상대 탱커를 물어주시고 베인과 미스포춘은 서로 구석에 두시면 되는데 미스포춘은 상대 딜러와 대각선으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덱 구성에 필요한 챔피언 중 아군한테 버프를 주는 증강이나 미스포춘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증강으로는 동특 상징이나 사이버네틱 통신, 그리고 미스포춘한테 좋은 원형낫, 피흡이 없다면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 탱커들한테 좋은 재생의 바람과 같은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결투가 제드덱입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결투가 상징이 하나 있다면 닐라를 빼고 레오나를 써주시면 좋습니다. 레오나가 없다면 피들스틱도 좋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곡궁이나 벨트를 추천드립니다. 제드 아이템은 밤끝은 필수이지만 초반 빌드업을 위해 라위를 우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루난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방패 파괴자나 정손, 구인수, 거학, 죽검, 인피 같은 AD 딜템이 있습니다. 모든 방템은 세주아니나 에코한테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AD템은 베인을 주시고 AP템은 야스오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는 주는 대로 빌드업을 하는 게 좋지만 한 가지 추천드리자면 지하세계 애쉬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에 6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한두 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고 이때 빌드업이 약하다면 사결투가에 제드 한 마리와 해커를 찾고 8레벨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5나 5-1라운드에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열에는 탱커를 쭉 세워줍니다. 이때 세주아니는 상대 딜러진 쪽에 두시거나 그냥 가운데 두시면 됩니다. 세주아니를 상대 딜러진 쪽에 두었다면 제드도 그쪽으로 날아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챔피언은 그냥 세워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베인의 한밤의 서곡이나 제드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증강으로는 결투가 상징이나 해커 상징, 피흡이 없다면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 그리고 탱커들한테 좋은 재생의 바람, 이런 식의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별수호자 탈리아 덱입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레오나가 뜨기 전까진 알리스타를 써주시면 되고, 잔나가 뜨기 전까지는 소나를 써주시면 되고, 신드라가 뜨기 전까지는 유미까지 같이 내리면서 세주아니랑 바이로 탱킹을 해주거나 자크나 누누나 피들스틱 같은 5코스트 챔피언을 써주시면 됩니다. 시작 아이템은 지팡이나 벨트를 추천드립니다. 탈리아 아이템은 대천사를 우선으로 만들어주시고 복원과 거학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방패 파괴자, 정손, 백캡, 쇼진 정도가 있습니다. 탈리아는 별 수호자라서 마나가 잘 차기 때문에 연운템을 필수적으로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방템은 애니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때 추천드리는 방템은 워모그, 가고일, 까갑이나 용발, 태블망 정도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아이템은 신드라한테 쇼진 넣어주시면 대기석의 챔피언들 다 끌고 와서 좋습니다. 그리고 도장을 만들어서 value 챔피언한테 주시거나 스태틱이나 이온 충격기로 상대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는 기계 유망주, 주문 투척자 빌드업이나 기계 유망주 익살꾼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에 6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한두 번 돌려서 이성작 해주고요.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고 이때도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버틸만 하다면은 8레벨에 가서 reroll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5라운드나 5-1라운드 8레벨에 30원 정도 돌릴 수 있을 때 reroll 해가지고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열에는 애니로 원탱을 세워줍니다. 이때 상대가 서풍을 가지고 있다면 에코 같은 챔피언을 올려서 서풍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챔피언들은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잔나를 중점으로 원을 세워서 배치해 주시면 좋습니다. 잔나가 약간 비치 조각상처럼 버프를 주는 챔피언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소나의 압류와 탈리아 증강을 추천드리고 일반 증강으로는 사이버네틱 통신, 배터리, 피흡이 없다면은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 그리고 탱커들한테 좋은 재생의 바람, 이런 식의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위협 아우솔 벨베스 덱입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지금의 조합에서 레오나, 누누, 피들 같은 고value 챔피언이 나오면은 초가스랑 람머스를 빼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9레벨에는 최종적으로 이런 식으로 덱을 짜주시면 가장 셉니다. 시작 아이템은 벨트나 곡궁을 추천드립니다. 벨베스 아이템은 피바라기와 라위, 주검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구인수나 거학, 루난, 방패파괴자, 정손 정도가 있습니다. 아우솔 아이템은 쇼진과 복원 대천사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거학이나 정손, 데캡을 추천드립니다. 모든 방템은 자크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때 추천드리는 방템은 워모그, 가고일, 태불망, 까갑 용발 정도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아이템은 util템이나 도장을 만들어서 5코스트 챔피언한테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는 주는 대로 빌드업 하는 게 좋지만 한 가지 추천드리자면 위협 특등사수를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에는 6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이때 돈을 많이 쓰시면 안되고요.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고 이때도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이때는 돈을 어느 정도 쓰셔도 돼요. 버틸만 하다면은 8레벨에 가서 reroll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5나 5-1라운드에 8레벨에 30원 정도 될 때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열에는 탱커들을 쫙 세워줍니다. 이때 자크 밑에는 벨베스, 아우솔을 두어서 자크가 뚫리기 전까지는 우리 딜러를 타겟팅하지 못하게 배치를 해줍니다. 세주아니는 상대 딜러 쪽을 저격해주는 게 좋고 애매하다면 그냥 중앙에 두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덱 구성에 필요한 챔피언 중에 아군한테 버프를 주는 증강이나 벨베스, 아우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증강으로는 위협덱에 가장 좋은 위협 레벨 최대와 value 높은 챔피언이 많이 필요해서 품격 있는 쇼핑, 그리고 레벨업, 전투 증강으로는 피흡이 없다면 사냥의 전율, 천상의 축복, 재생의 바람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롤토체스 시즌8 1티어 운영덱 총정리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